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왼쪽 하단에 보시면 황금마차랑 악마펫이 없습니다. 제가 황금마차랑 악마펫을 내려두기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좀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황금마차랑 악마펫을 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황금마차 차가 작습니다. 탄력 드리프트 좋아요. 조작감이 굉장히 쉽습니다. 파라곤 어렵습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조작감이 어려운 건 다른 게임도 다 그래요. 자, 그랬는데 어제부로 제가 메타가 바뀌어버렸습니다. 뭐였냐면은 왜 파라곤은 톡톡이가 자주 끊기는 걸까? 왜 파라곤 나한테 안 맞는 걸까? 나는 황금마차에서 멈춰야 하는 걸까 생각을 했는데 박인수가 우리 집에 놀러 오더니 자기 컴퓨터도 아니고 자기 키보드도 아닌데 제 의자에 앉자마자 세 판 달리더니 어비스 삼 위 기록을 찍어버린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궤도전차를 하더니, 아니 이거 보세요. 지금 현재 기록 일 분 이십사 초 영칠. 이거 인수가 찍은 거는 비공식으로 일 등 찍었어요. 그냥 내가 물어봤어. 넌 대체 어떤 느낌으로 카트하길래 적응을 이렇게 쉽게 해서 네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는 거야? 톡톡이의 원리만 알면 된대. 간단하대. 톡톡이는 저속에서 톡톡톡톡톡 누르니까 톡톡이라고 이름이 지어진 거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카트라이더 톡톡이가 생긴 이후로 더 빨라졌어요. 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렇게 누르면 안 된다는 거야. 이제 톡톡이가 아니라 꾹꾹이에요. 꾹꾹이는 듀얼 부스터가 터지면 속도가 빨라지니까 당연히 한번 눌러 꾹 누르는 겁니다. 당연한 건데 인수가 직접 자기가 하는 걸 보여주면서 나는 그걸 직관하면서 당연한 걸 설명을 해줬는데 내가 여태까지 당연한 걸 모르고 있던 거야. 내 방식을 그대로 고집하고 있었던 거였어. 인수가 알려주니까 그럼 파라곤 연습을 해보자 했더니 황금마차로 진짜 뽑기 힘든 기록을 그냥 단 몇 판만에 뽑아버리고 마치 옛날 십삼 인수로 돌아간 느낌이랄까? 아주 간단하게 간단하게 달려볼게요. 저 지금 놀라운 공룡 유적지 지금 딱 고르고 바로 딱 한 판만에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알았죠? 니마 가만히 계셈. <laughs> 자, 여러분 타임 어택 다시 시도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안 되니까 이 단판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뀐 주행 모습. 이제 톡톡이 잘 안 끊겨요. 마인드가 바뀌었거든. 흠, 이거 감속이 너무 빨라서 박은 거예요. 알았죠?
예, 분명 실수는 있었지만 딱 한 판만 달린 영상입니다. 톡톡이 맵 한번 해볼게요. 저는 솔직히 time attack build 이런 거 잘 몰라요. 부스터 있으면 쓰고 그런 거라서 기록도 기록이지만은 한번 달리는 걸 좀 봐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분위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톡톡이를 듀얼 부스터가 끝날 때까지 끝까지 쓴다는 느낌이 좀 들지 않아요? 드리프트하는 방식을 약간 바꿔보니까 신기해요. 지금 제가 달리면서 박인수가 달리는 주행을 제가 직접 보면서 제가 컨트롤하는 것 같아요. 이런 물음표가 올라올 거예요. 이거는 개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들 사랑합니다. 아, 이제 멀티로 가볼게요. 이게 또 멀티도 중요하거든. 가자 얘들아, go go go. 아, 또 맵도 좋은 거 나와버렸어. 붕시 안합니다. 저는 이제 주행 연습을 할 거예요. 팀부 줘.
아, 딜 붕쉐? <laughs> 붕쉐 안합니다. 주행 연습도 하면서 위기 상황에는 이제 붕쉐로 마무리. 이걸 이제 붕쉐 브리드, 하이브리드를 모티브한 붕쉐 브리드거든요. 님들아, 완, 완주 go go. 아니, 내가 찐인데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 찐이냐 짭이냐. 방송 키고 있는데 뭘 방송을 켜. 자, 무결점 주행이 아닌 무접점 주행 간다.
아, 오십구 초는 아깝지만 드리프트 방식을 좀 생각하면서 달리니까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요. 황금마차 지금 생각도 안 나요. 벌써 땅 밑에 묻어있는 관짝이 생각이 나는걸? 와, 올리타이어 바로 반응이 나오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또 이제 가파른 감시탑, 황금마차로는 진짜 접지력으로 승부 보는 그런 방식을 드리프트를 했었는데, 아유, 이거 적응하니까 하라고니 더 좋더라고. 어? 아, 근데 뒤로 이렇게 걸리지? 야, 이렇게 실수하고 뭐 해도 뭐 오십일 초 베타. 그냥 얘들아, 나는 변했어 진짜. 얘들아, 책상 밑에 인수가 있어서 인수 대신에 한 게 아니라 이건 내 손으로 직접 내가 핸드메이드로 지금 주행을 한 거거든? 이거 이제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제가 솔직히 저도 이제 붕쉐가 좀 솔직히 질리거든요. 제가 이렇게 연습을 좀 할 테니까 주행 영상이 올라오게 되면 제가 멘트가 많이 줄어들 거란 말이에요. 그래도 괜찮다면은 댓글에 써주시면은 제가 그거 보고 음 괜찮구나 해도 되겠구나 하고 한번 타임어택 영상도 올려보고 해볼 테니까 댓글 많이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달라졌어. 야, 진짜로 달라졌어. 야, 봐봐. 야, 내가 십 등이랑 같은 촛대에 있어.